한 단어가 생각이 나는데요. 그것은 희망이에요. 희망. 저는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건 희망이에요. 제가 1년간 우울증을 겪으면서 왜 우울증을 겪었는지 지금 돌이켜보면 희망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오늘보다 내일이, 내일보다 내일 모레가, 그리고 1년 뒤, 3년 뒤 내 미래가 좋아질 것이 안 보였기 때문에 저는 우울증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우리 학우 여러분들께 제가 드리고 싶은 건 바로 이 한 단어, 희망이에요. 여러분들이 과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과거는 어쨌든 뭐 실패를 했든 여러분들이 넘어졌든 과거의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우울감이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에 있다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 방향을 제시하고 싶은 거예요. 이곳으로 가면 여러분들의 삶이 좋아질 수 있어요. 저는 그 안내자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곳에 가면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올바른 가치 투자 방향이에요. 그 방향을 제가 제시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안녕하세요. 박두환의 실전투자교실 학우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박두환 선생님 모시고 이렇게 콘텐츠 같이 만들고 있는 어스 얼라이언스의 임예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렇게 출연한 이유는요, 박두환 선생님과 함께 왜 유튜브를 시작했고 또 대중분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드리고 싶은지 그런 얘기들을 좀 더 솔직하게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괜찮으실까요?
아, 좋습니다. 예.
네. 이제 저희 한 달 된 것 같습니다.
음,
유튜브 시작한 지. 많은 분들께서도 도움 받고 계시고, 오늘은 시작할 때 그 전으로 좀 돌아가고 싶어요.
음.
지금 말고. 박두환의 실전 투자교실까지 이제 여시게 됐는데요. 이렇게 좀 대중분들에게 나누고 싶은 메시지가 또 있으셔서 그랬을까요? 왜 유튜브 채널을 좀 개설하게 되셨을까요?
제가 개인 투자자로서 이제 제가 투자하는 그 과정들을 모두 이제 유튜브에 제 투자의 기록들을 다 남겨놓았어요. 그 과정들을 보면서 제가 적은 시드에서 크게 이제 불어나는 그 과정, 그리고 그 성장하는 기업과의 동행하는 과정에서 제가 가진 투자 철학들을 말씀드리고 투자 아이디어가 현실화되면서 실제로 제가 슈퍼 개미가 되는 그런 과정들을 다 보여드렸어요. 그 이유는 첫째, 제가 투자 실패로 인해서 큰 고통을 겪었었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분들을 한 분이라도 돕기 위해서였고요.
그리고 제가 제 개인적으로는 상담소를 운영을 했었어요.
네.
개인 투자자분들 어떻게 제 연락처를 알고 연락이 오시면 한 분 한 분 만나 뵙고 제가 대화를 나누었는데 대략 그게 한 100분 정도 됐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심각한 상황이라는 걸 제가 알게 되었고요. 특히 그 100분 중에 거의 한 80% 정도는 제 아버님, 어머님 나이대였는데요. 그 은퇴자금, 노후자금이란 이분들의 인생이 평생 어렵게 모아서 쌓아온 그 인생 자체가 그 은퇴자금인데요. 그게 순식간에 녹아버려가지고 70%, 80% 손실이 허다하고 이분들이 우울증에 걸리고 약을 드시고 가정이 깨지고 그런 심각한 지금 문제 상황이 있다는 게 제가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란 걸 이제 받아들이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런 한 분 한 분을 상담을 하다 보니까 제가 너무 물리적인 제약이 너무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전국에 수만 명이 계실 텐데 이분들에게 어떻게 좀 올바른 길로 좀 인도를 할 수 있을까? 실제로 만난 건 100분이지만 저에게 수많은 사연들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분 한 분 한 분들을 위해서 온라인으로 좀 더 활발히 소통을 해야겠다는 그 필요성을 느끼고 있었고요. 어스얼라이즈와 함께하게 되어서 제가 좀 더 저의 메시지를 대중들에게 쉽게 전달할 수 있는 그 길이 열렸기 때문에 좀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말씀 주신 것처럼 실제로 저희 유튜브 채널에 영상이 많이 올라가진 아직 않았는데 많은 분들께서 위로를 많이 받고 계신 것 같아요. 위로를 받고 계시고 그게 또 투자로 이어져서 작은 성과가 이제 씨앗이 조금 싹 트고 있다, 좀 빠르지만 느끼고 있는데 이런 좀 댓글들 보시면 또 책임감이 더 커지실 것 같아요.
네.
어떠세요? 댓글들을 좀 다 보시잖아요.
제가 하나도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데 진짜 눈알이 빠지는 것 같아요. <laughs> 댓글이 너무 폭발적으로 올라와 버려서 저도 이렇게 뜨거운 관심을 받게 될 걸 전혀 예상을 못했고요. 호불호가 많이 갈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상외로 너무나 많은 분들이 저를 좋아해 주시고 또 제 채널에 구독을 해주시고 댓글을 남기는 걸 보니까 아니 그 어느 영상보다도 제 채널에는 댓글이 유독 엄청나게 많이 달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그 정도로 고통받고 그리고 삶을 좀 개선하고 싶은 분들이 너무나 많은 걸 제가 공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진 장점은 개인 투자자로서 성공한 그 과정을 모두 다 솔직하게 오픈했고 제 투자 철학이 아무래도 이분들의 마음 심금을 좀 울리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댓글을 이렇게 계속 같이 보는데요.
참 감사한 댓글들도 많고 안타까운 댓글들도 많은데 댓글들을 몇 개 좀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짧은 것들을 좀 읽어볼게요. 박두환 선생님을 알고부터 첫 강의, 저희 첫 영상부터 정주행합니다. 저의 부족한 탐욕과 욕심으로 큰 실패를 하고 마음을 추스려 봅니다. 첫 강의부터 눈물 콧물 흘려가며 좋은 마음밭 갈아봅니다. 진심 감사합니다. 선생님 통해 다시 시작하는 새 힘 얻었습니다. 저는 이 댓글이 저희 채널을 다 소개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할 수 있는 희망을 얻었다라는, 새 힘을 얻었다라는 댓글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그게 저희가 하는 역할 아닌가. 네, 저희가 이런 좋은 가치관을 가지고 또 좋은 생각을 가지고 이 장소에서 첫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그게 벌써 한 달 전인 것 같네요. 그때 처음 말씀하실 때 투자 길에 여러 스승이 계셨다, 참 좋은 스승들이 계셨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박세익 전무님 그리고 서재영 대표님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네.
왜 투자의 길에 좋은 스승이 필요했나, 그리고 그런 스승들한테는 어떤 도움을 좀 받았나도 궁금합니다.
제가 박세익 전무님을 처음 뵌 게 아마 2019년 거의 한 말부터였을 거예요. 그때 제가 이제 첫 번째 실패를 내딛고 다시 이제 재기하는 과정에서 이제 그분의 말씀대로 저는 이제 개인 투자자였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매크로적인 환경이나 그리고 자금이 어떻게 예를 들면 MSCI 편입일에 의해서 어떻게 또 이렇게 자금이 이렇게 움직이고 그에 따라서 시장 환경이 어떻게 변하고 이런 매크로적인 이야기를 해주셔서 제가 그때 들으면서 저는 이제 한 10여 년간의 투자 경험으로서 그냥 시장을 지켜보면서 많은 의문점이 있었는데 그것들이 하나하나씩 풀린다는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었고요. 특히 또 코로나 때, 코로나를 지나면서 이제 박세익 전무님께서 동학개미 스승으로 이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을 위해서 용기 있는 말씀을 많이 주셨어요. 그때 저도 이제 두 번째 실패를 딛고 다시 일어서는 과정에서 그분의 말씀이 제 마음에 많은 용기와 그 영감을 주었고요.
서재영 대표님에게 배운 거는 또 어떤 게 있으실까요?
서재영 대표님 말씀을 거의 처음 그분의 영상을 보았을 때 이분은 다르구나. 그게 바로 느껴졌었어요.
정말요?
그리고 그분이 영상을 제가 매번 나올 때마다 두세 번씩 계속 돌려봤어요. 그분의 투자 철학, 그리고 그분이 알려주시는 어떤 숲을 보는 관점, 정말 좋은 나무가 모이는 숲. 그래서 그런 관점들을 제가 배울 수 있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AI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하셔서 그걸 저희들에게 나눠주시잖아요.
네.
그게 저한테 정말 큰 도움이 됐어요. 왜냐하면 제가 투자는 제가 두산 투자로 이제 유명해졌잖아요. 두산그룹이 바로 이 AI 시대에 맞춰서 이제 직접적인 큰 수혜를 받는 기업으로 도약을 했기 때문에 제가 또 그 서재영 대표님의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AI 산업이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커지고 그 안에서 제가 투자하는 기업도 큰 수혜를 입을 수 있겠다는 그 시나리오가 완성이 되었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날 이 자리에 올 수 있게 큰 도움을 주셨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저희 박두환의 실전투자교실에서도 10만 명 가까운 이제 학우분들이 생겼습니다. 그러면은 선생님께서는 박세익 전무님, 서재영 대표님한테 그런 걸 배웠다라면은 박두환 선생님은 저희 학우분들에게 좀 어떤 스승이 되고 싶으세요?
그러니까 제 채널도 사실 제가 서재영 대표님을 따라서 <laughs> 만들었던 거예요.
네.
제가 그분의 영상을 보면서 그때 서재영 대표 영상 이제 2022년도부터 시작했을 때 그때 제가 그분 영상을 들으면서 아, 나도 언젠가는 저분처럼 이렇게 투자 교실을 해야겠다. 그래서 내가 이 살벌한 주식시장에서 이 깨달은 나의 노하우와 철학을 많은 사람에게 알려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 꿈이 실현이 됐네요. <laughs> 이제.
네.
박세익 전무님과 서재영 대표님은 정말 엘리트 분들이시잖아요.
그쵸.
우리나라 투자업계의 최정상에 계신 분들. 저는 밑바닥에서 그냥 맨땅에 헤딩하면서 <laughs> 올라온 실전 투자자이기 때문에 우리 좋은 스승님들은 저기가 좋은 숲이야 이렇게 지시를 해주신다면 저는 그 누구보다 빨리 도끼를 들고 가서 그 숲에 뛰어가서 예, 좋은 나무를 골라서 바로 이제 <laughs> 팰 수 있는 그런 실전 투자자 역할을 하겠습니다.
네. 장작 패고. 이제 저희가 채널도 좀 성장하고 대표님의 이름도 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이 와중에 참 안타깝게도 또 이거를 불법적으로 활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벌써 카카오톡방이라든지 네이버 밴드에서 사칭하면서 이런 불법 리딩방 나오고 있는데 좀 그런 것에 속지 말라고 저희 공간은 여기뿐이라고 한번 당부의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공간은 오직 어스 얼라이언스를 통한 우리 유튜브 채널에서만 제가 소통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대중분들이 박두환 선생님과 조금 더 같이 머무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는 저희가 매주 화요일 날 찍고 있고요. 그래서 화요일 날 찍고 아마 큰 이슈가 없으면은 보통 목, 토, 화 이렇게 올라갑니다. 일주일에 3번 올라가게 되는데요. 아마 그 사이에도 또 많은 일이 일어날 수도 있고 또 대중분들은 좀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이제 처음 선보이는 박두환의 투자 동행학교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투자 동행학교에서는 저희가 좀 어떤 것을 배울 수 있는 학교인지 말씀 주실 수 있을까요?
투자의 과정이 참 외롭습니다. 저도 개인 투자자로서 좌충우돌 이 시장에서 여기 부딪히고 저리 부딪히면서 참 힘든 과정들이 제 여기 상처가 다 여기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처들을 딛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거고요. 투자를 하면서 이 공포와 탐욕에 계속돼서 이 마음이 흔들리고, 그래서 여러분들을 붙잡아줄 그 여러분들이 넘어지지 않게 그 뿌리가 필요하다는 걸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역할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뿌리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투자 동행 학교를 오픈하게 될 거고요. 매일 여러분들과 함께 힘들고 기쁠 때, 그리고 어떤 사건 사고가 터졌을 때 이에 대한 저의 판단, 그걸 여러분들에게 가능한 신속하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제 계좌를 오픈했었습니다. 그 이유는 저는 투자자로 성공한 사람이에요. 주식 투자로 저는 부를 일군 사람이에요. 교육으로 돈을 벌 생각은 제가 1도 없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근데 이 멤버십이 필요한 이유는 첫째, 진지한 태도를 가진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여기 들락날락 그런 돈 놓고 돈 먹기로 바라보고 빨리 돈 벌고 싶어서 이 사람한테 갔다가 저 사람한테 갔다가 그런 정보를 빨리 돈 벌고 싶은 정보를 뽑아내고 싶은 그런 분들은 안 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1차적으로 멤버십을 시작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여기 이제 수많은 직원분들이 계신데요. 저를 담당한 우리 웅피디가 자녀가 3명입니다. 3명. 여러분들, 우리 웅피디 애들 잘 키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애 셋 잘 키우고, 그리고 우리 직원분들이 다 잘 돼야지 양질의 컨텐츠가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 투자 동행 학교를 오픈하는 이유, 다시 말씀드립니다. 진지하게 배우고 싶은 사람만 남으세요. 제 에너지를 가벼운 마음으로 오시는 분들까지 드리고 싶지 않아요. 저는 정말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100명이 제 이야기를 들으면 따라올 사람은 10명도 안 돼요. 10명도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진지한 자세로 임하실 분들만 저희 투자 동행학교에 가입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아까 제가 가장 이제 감명 깊었던 포인트는 매일 투자길에 있는데 거기에 좀 함께 하겠다. 그게 참 제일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그러니까 뭐 교회로 비유하긴 좀 그렇지만 저는 교회의 문이 항상 열려 있어서 좋거든요. 근데 그곳에선 저희가 늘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아, 하나님이 늘 계신다. 늘 내 기도를 들어줄 사람이 있구나. 그래서 좋은 예인지 잘 모르겠지만 저희 동행학교는 실제로 박두환 선생님이 계속 머물고 계시는 장소가 될 거라서 그런 것들이 저희 투자하시는 분들이 동행하기에, 이름도 동행학교잖아요. 동행하기에 너무 큰 힘이 되는 또 학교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투자를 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매일매일 여러분들 투자 아이디어에 대한 믿음을 시험받게 됩니다. 시험의 연속이에요.
네.
예, 불과 우리 며칠 전에는 우리 미국이 이란을 타격하게 되면서 또 여러분들에게 시험을 제공했었고요. 이 주식시장에서는 크고 작은 시험의 구간들이 최소 5, 6번은 일어나게 됩니다. 매년. 그 구간마다 여러분들 무서워하시고 공포에 질려서 팔고 떠나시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걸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하지만 이런 저만의 관점, 이 어떤 사건 사고를 바라보는 근데 저만의 시각을 여러분들에게 빨리 공유드리고 싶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언제든지 판단하기 어려운 상황이 왔을 때 투자 동행 학교에 빨리 들어.